현재 십칠 기 상철에 대한 의견이 많이 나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양양 비치에서 찍은 사진과 불쇼를 하는 사진이 돌면서 상철이 과거에 좀 놀았다, 그래서 남자친구로는 별로다 라는 의견과, 두 번째는 현숙에게 콩나물국을 끓여주는 등 자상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고 남자친구로는 최고다라는 의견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백이십오 화를 보면서 상철이 오늘 좀 멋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음이 울적하면 요리를 한다는 상철의 말에 현숙에 대한 진정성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. 사실 방송이라서 다른 사람을 알아볼 권리가 있다고는 하지만 방송이 아니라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데이트를 한다는 사실은 마음이 아플 수 있는 일이죠. 데이트권을 쓰지 않겠다는 말로 현숙을 울렸지만 이내 현숙을 달래며 영호와의 데이트보다 더 즐겁게 해주겠다며 데이트에 최선을 다해볼 것을 이야기했습니다. 상철의 말대로 경쟁자는 직업도 직업이지만 비슷한 환경에서 공통점이 많다는 부분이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상철이 예전에 바를 운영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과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살아온 환경부터 가치관, 성향 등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상철이 영호보다 더 잘 놀고 능숙해 보이는 건 직업이나 환경적으로 봤을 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게 나쁘다라고 생각되기보다는 그냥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. 현숙이 영호에게 선을 긋고 상철에게 항하기로 결심을 했는데 이에 자신감을 얻은 상철은 더욱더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마지막에 남자들의 데이트 선택 때 상철이 같이 가시죠 라고 말하면서 영호와 현숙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아, 이 사람 참 유쾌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지막 최종 커플은 누구와 될지 모르겠지만 상철과 영호는 각각 다른 매력이 있어서 현숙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. 여기까지 십칠 기 상철에 대한 제 의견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